자, 먼저 보여드릴 동은 육십이 평, 어, 제가 사실 가장 살고 싶은 네, 평형이고요. 네, 여기 보시면 육백팔십사 세대, 굉장히 주력 평수라고 보시면 되고요. 백오 동과 백육 동의 동해선 라인 있지 않습니까? 그 부분이 저는 저층이 조금 막히진 않을까 했는데 주거는 간섭이 안 생깁니다. 시야 간섭은 없지만 소음 간섭은 조금 있을 것이다 라는 부분에서 백오 동, 백육 동은 저층 부분은 조금 우려사항이 있다. 네, 그거 정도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막히는 거 없습니다.
줍줍 나올 수 있다.
아, 네, 줍줍은 저는 과정상의 일부 받아들여야 될 과정이지 않, 않나 생각이 듭니다.
소장님, 줍줍 얘기만 하면 왜 이렇게 당황을 하세요?
<laughs>
줍찬의 하이엔드 아파트 중에서 미분양 줍줍 안 갔던 곳 없고, 그 엘씨티도 마피 엄청났었거든요.
그럼요, 맞아요. 네. 네네.
솔직히 저는 뭐 르엘이 마피까지 나온다 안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뭐 줍줍은 무조건 나오죠.
넘어가시죠. <laughs> 반드시 뽑고 나서 네, 결정하십시오.
네, 그래서 안 넣는 것보다는 무조건 일단 넣고 보자.
그럼요. 네, 굉장히 길고 이제 들어올 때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. 어, 아빠 왔어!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. 네, 안 그러면 안 들립니다. 들어가 보실까요?
네.
네, 일단은 쭉 거실까지 한번 쭉 가보실게요. 자, 들어가 보시겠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이제 한참을 가야 됩니다. 네, 가보시죠. 와.
와,
<laughs> 네.
여기 무슨 진짜 백화점 온 것 같아요.
네, 여기 진짜 제 집 하고 싶습니다. 제 집. 아, 그래서 아무튼 육십 평형은 저는 개인적으로, 어, 저는 조금 올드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안정감을 주는 톤이 사실 저는 다시 복고풍이 유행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사실 너무 화이트 톤에 밝은 톤도 물론 좋지만 사실은 육십 평형을 실거주 하실 분들은 너무 밝은 톤의 어떤 것을 좋아하는 나이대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뭐 선, 맞아요.
소장님 꼰대잖아요.
꼰대가 조금 있죠. 근데 있기 때문에. 그런데 하지만 저는 이런 약간 안정감을 주는 무드톤과 전체적인 약간 다운톤이 저는 굉장히 안정감을 주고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. 다시 제, 제 기준에서 좀 아쉬운 부분은 아까 전에 오십 평도 보셨다시피 그 규모에 비해서 주방 스페이스가 조금 좁았지 않습니까? 물론 이 거실에 대한 스페이스는 넓은데 이 주방에 대한 스페이스가 물론 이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넓긴 하지만 저쪽 싱크대 쪽 공간이 조금 너무 좀 좁다는 느낌이 저는 들었습니다.
저 신발.
왜냐하면 제가 이제 설거지를 제가 주로 하기 때문에, 네네, 제가 주로 설거지를 하기 때문에 설거지를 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, 아, <laughs> 근데 네.
확실해요. 집안일 안 하시잖아요. 집에도 안 계시더만.
<laughs> 근데 이제 설거지를 하다 보면 여기 공간이 너무 물이 많이 튀고 굉장히 여기 주변에도 뭐 많이 올려놔야 되고 한데 너무 멋을 위해서 그냥 간편하게 이렇게 되지 않았나, 실용적인 부분에서 이쪽 스페이스가 조금 더 이렇게 빠져주거나 이쪽이 조금 옆으로 가졌으면 훨씬 더 조금 더 공간 활용이 좋지 않았나.
그래도 아일랜드 식탁 요 자리가 굉장히 넓어요.
네. 네, 너무 좋습니다. 여기가 이 공간이 파티하기도 좋고, 그리고 손님들 오셨을 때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 하니까, 어, 여기는 가족분들이 예를 들어서 자녀분들 한 세 분 정도 있는 집들이나, 그리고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세대라고 해야 되나? 두 세대가 이렇게 같이 지내는 세대, 어, 그런 집들은 이 평형 쓰-, 쓰실 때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식탁이 지금 여기 디피가 되어 있는데 사실 요 식탁도 필요 없어 보여요.
이제 여기에 아일랜드 식탁에서만 먹기는 좀 그러니까 손님들이 오거나 또 여러 좀 한 번씩 이렇게 손님들이 오셨을 때 식사를 여기서 또 대접하기는 좀 그러니까, 네, 그럴 때 옛날 뭐 이렇게 상을 꺼낼 수는 없으니까. <laughs> 네, 로얄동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이 정도 높이가 굉장히 높은 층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오십 층 이상 정도의 시야를 조금 표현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정도가 됐을 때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이런 느낌으로 저 끝에 광안대교가 저렇게 끝에 보이는 이런 느낌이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.
어, 그래도 여기 와보니까 밖에 저렇게 볼 수 있는, 내가 어느 정도의 시야가 나올지 볼 수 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그럼요.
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
가시죠. 안방으로 가시죠.
와,
제가 사실 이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게, 이게 방이 육십 평형이 방이 네 개가 구성되어 있는데 두 개가 지금 안방에 하나, 두 개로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중간에 벽을 철거도 가능하고 이렇게 분리해서 서재로 쓸 수도 있는 겁니다. 안방입니다. 이렇게 침실이 이렇게 있고요.
아니 안방이 이십오 평 거실 사이즈다. 더 넓다.
<laughs>
저 지금 확장해 놓으니까.
네, 맞죠.
아니 진짜.
네, 그리고요.
와, 욕실.
네, 네.
자, 들어가기 전에 지금 화장대 라인도 조금 다른 데보다 여기가 좀 깊은 편인 것 같고 여기도 좀 넓은 편인 것 같아요.
음. 네, 그래서 내가 기분이 조금 우울하다 그러면은 이게 터치 한 번, 네, 기분이 좀 밝다 이렇게 두 번 정도 해주면 화사하게 해서 화장도 하시고, 네, 이렇게. 네.
그럼 오늘의 기분은?
오늘 기분은 이제 요거 최고죠. 최고. 네, 최고, 최고.
오,
어, 이 꺼지네. 네, 최고. 네, 네, 네.
영광입니다.
오늘 소, 오늘 저녁에 바쁘시죠?
오늘 안 바빠요. 양곱창 사주세요.
아, 오늘은 제가 약속이 있네요. 잘 됐네. <laughs> 네.
화장실 진짜 무슨 호텔 화장실이다.
음. 네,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제, 어, 이 복합 환기 팬터, 이, 이 복합 환기 팬이 유상입니다.
와.
유상.
아, 이거 요즘 다 있는 건데 유상이에요.
이, 예, 이거 유상입니다. 이거 유상인데 이거 꼭 필요, 필요하고요. 요거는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
아니 너무하다.
네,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. 네. 다음에 제가 혹시나 이런 거 하나 지으면 그때 공짜로 넣어줄게.
단호박남.
네. <laughs> 네, 그리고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요런 이제 한스브로의 욕조 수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아, 수입 수전이라서 확실히.
네, 네, 네. 바닥, 이, 이 스페이스가 조금 지금 약간 버려져 있는 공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관리만 잘 되면 굉장히 쾌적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안방에 숨어있는 드레스룸입니다. 한번 준, 보실 준비 되셨나요? 안...
오, 거의 알파룸 사이즈인데.
네, 네. 그래서 이 안에도 요게 이제 유상 옵션입니다.
이건 뭐예요?
요게 중요합니다. 요게 이제 제습기거든요.
아, 여기
드레스룸 전용 제습기입니다. 이게 강남콩한테 잘 어울리는 스카프가 하나 걸려져 있네요.
하나 사주십니까?
어, 네, 원해?
<laughs> 훔치는 거 아니죠?
어, 아니요, 아니요. 진짜로. 원해?
No, no.
<laughs> 자, 이제 작은 방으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
와, 여기 넓어서 그런지.
잠깐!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공간이 있습니다.
어딘데요?
바로 다용도실입니다.
이게 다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요.
다용도실.
이 다용도실을 저는 이걸 보고 너무 놀랐습니다. 저는 여기 그냥 여기 숨어 있고 싶었습니다.
소장님 저기서 자면 될 것 같은데요?
네, 한번 보시겠습니까? <laughs> 다용도실 사이즈 보시고 놀라, 놀라지 마십시오. 이렇게 가까이 오십시오. 짜자잔.
오!
다용도실에 이렇게 넓습니다. 여기서 그냥 나를 찾지 마라 이런 <laughs> 굉장히 넓습니다. 여기 이제 세탁기, 뭐 이제 건조기 놓으시고, 여기에 손빨래 같은 거 여기 가볍게 하시고, 그리고 이제 입구랑도 가까우니까 여기서 이제 뭐 필요한 거 잡다한 거 조금 조금 어, 쓰레기 같은 것도 어쨌든 이쪽에 다 정리가 가능하니까 굉장히 좀 실속이 있는 공간을 이 중간으로 잘 잡았다 생각이 들고, 여기 보시면 또 다양, 다양한 수납장들이 이렇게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 깔끔하게 그냥 오픈형으로 이렇게 선반으로 마련이 되는데, 이 공간이 굉장히 이렇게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그냥 다용도, 다용도실이 너무 좋아요. 네. 근데 여기 또 중요한 건 팬트리가 또 별도로 하나 더 있습니다.
다용도실이랑 또 따로 팬트리.
네, 팬트리. 이, 이 정도는 예상을 할 수 있는 팬트리지만, 네.
와, 사이즈가 크지는 않거든요.
네.
엄청나진 않은데 그래도 요 한 공간에 저기 다용도실 요쪽에 팬트리까지 있는 것 자체가 좀 되게 공간 활용을 잘한 것 같아요.
네, 작은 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작은 방입니다. 들어오시면 작은 방도 굉장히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고 좋습니다. 좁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고요. 굉장히 넓고, 그 다음에 네.
이십오 평형 안방 사이즈고 지금 창도 이렇게 하나로 크게 나 있고 창에서 밖에 view도 이렇게 볼 수 있다면 아, 사실 너무 좋을 것 같긴 하다.
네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드레스룸이 이렇게 또, 예, 안방에서는 아까 전 에르메스, 네, 아들 방에는 버버리, 이렇게 그 계급에 맞게끔 이렇게.
없으면 여기 못 삽니까?
예, 예, 예. <laughs> 음.
대부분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아예 지금 드레스룸이잖아요.
네.
유상, 무상 이런 게 있나요? 아, 기본이네.
어, 이건 기본입니다. 네, 기본입니다. 기본인데, 아까 전에 안방에 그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, 안방에 조명하고 판넬로 되어 있거든요, 지금. 아까 전에 그 사진을, 영상을 다시 보시면, 그, 그거는 유상 옵션입니다. 벽이, 기본, 이런 벽지로 하시는 거는 기본이에요.
예, 근데 아까 전에 보시면 조명이랑 판넬이 설치가 되어 있었거든요. 멋지게. 근데 그거는 유상 옵션입니다.
그런 건 안 해도 될 것 같다. 사치다.
어, 그거는 뭐 개인 선택이시니까. 예.
그리고 사실 붙박이가 좀 튀어나와 있으면 공간이 튀어나와 보이기도 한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요 드레스룸이 안쪽에 딱 들어가 있으니까 공간 활용도도 훨씬 넓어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렇죠. 지저분한 것들이 일단 다 들어가잖아. 네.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물품 한두 가지 때문에 어떤 스페이스가 다 죽어버리거든요, 사실. 그런데 그런 것들이 없도록 깔끔하게 다 정리가 되어 있고, 이제 입구 쪽에 가까운 방입니다. 입구 쪽에 가까운 방이고, 여기는 이제 옆에는 큰 아이, 여기는 작은 아이. 예, 그래서 안으로 갈수록 계급별로 이렇게 다. <laughs> 네.
소장님 방.
<laughs> 예, 제 방, 제 방이죠. 그래서 이렇게 하지만 이 부분도 마감이나 안쪽도 그런, 네.
아니 그래도 어, 고급지게 딱 느낌이 느, 느껴져요.
네, 네, 네.
오늘 이렇게 육십 평형 이렇게 보여주셨잖아요.
네.
어, 소장님 지금 육십 평형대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죠?
이십육억에서 약 삼십억 초반까지 예상하고 있습니다.
이십육억에서 삼십억. 지금 엘시티가 육십 평대가 딱 이십억 후반대 그 정도 하잖아요.
삼십억 초반까지. 네.
이제 연식이 좀 되다 보니까 거기에 좀 대체지가 될 수 있을까요?
네. 당연히 그렇게 생각합니다. 실질적으로 그런 고객분들이 몇 번 오셨고요. 실제로 엘시티 쪽에서 조금 문의를 많이 오셨습니다. 네. 센텀파크 쪽도 많이 오셨고요.
아, 센텀파크랑 이제 그, 어, 마린시티 또는 중동 라인의 하이엔드 아파트에서 내 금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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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렇습니다.
어, 그 마린시티와 중동 라인의 이제 좀 고급 아파트에서 어, 이제 연식이 좀 되다 보니까 이쪽으로 좀 넘어올 거다 보시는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
그 추가적으로 소장님 상담이 궁금하면 또 상담 계속 좀 이어갈 수 있을까요?
네. 네, 그럼요. 센텀 브이아이피 부동산 중개법인으로 연락을 주시면 어, 제 선에서 해드릴 수 있는 서비스는 최대한 해서 해드리고, 또 저희 팀의 전문가들 분들이 또 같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팀에서 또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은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소장님 그 중개법인의 대표님이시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잘
네.
네, 안녕.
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.
네, 고맙습니다.